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공기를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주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시키게 됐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구매자 및 G 팔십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G 팔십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G 팔십 차량이 이십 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 차중 최고급 대형 세단이자 국산 차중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가격 육천삼백만 원가량 하는 거 불과 사 년 만에 오십, 육십 퍼센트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신차로 구입해서 판매하시는 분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자선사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런 신차급 중고차 차량을 구매하신 분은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거고 아주 돈 벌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 있을 만한 옵션은 다 있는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인데 실내에 인기 많은 추가 옵션들이 아주 풀옵션급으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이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아주 적당하고요. 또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뒤도 이렇게 두 군데 교환이 있는데 이 부분은 타는 대로 전혀 지장 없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찍히고 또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겉에 어, 껍데기 판넬만 교환됐다고 보시면 되, 되고요. 문짝 전체가 다 교환되진 않았습니다. 절대. 네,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한 차량이고요. 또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앞정면하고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뒤쪽 휠은 살짝 생각이 쓰는 정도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네. 네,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어, 트렁크 실내 아주 넓고 실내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둘러봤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네, 이쪽 휠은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도 모두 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요. 네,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뒷좌석 전동 커튼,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어, 이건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 옵션이고요. 어, 이 옵션이 있으면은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핸들 높낮이 앞뒤 조절하는 전동 핸들이 있습니다. 네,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일만 삼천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예, 아까 차선 이탈하고 측후방 센서하고 같이 묶인, 어, 추가 옵션인데 스마트 센스 패키지인데, 예, 웬만하면 이 옵션이 있는 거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어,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또 고속도로 때 차가 가다 섰다 가다 섰다며 차가 막힐 때 이 옵션을 사용하면 정속주행으로 차간거리로 조절해주면서 알아서 가다 섰다 가다 섰다 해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러니 블-, 브레이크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네, 다리가 정말 편안해지는 옵션입니다. 네, 웬만하면 이 옵션 있는 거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어, 이것도 추가 옵션이고요. 네, 버튼 시동, 풀 오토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고요. 네, 드라이브 모드 전환하는 버튼, 오토 홀드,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around view, 조구 다이얼 및 디아이에스 있고요. 또 추가 옵션으로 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잡소리 없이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신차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거의 없이 어, 시트 상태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자국도 없고요. 네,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컴포트 시트 추가 옵션입니다. 이게 뭐냐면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만 있는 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어, 뒷좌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있고요. 네, 여기는 조수석이고 어, 여기는 운전석입니다. 그리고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인데 이 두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쪽 앞 조수석은 앞으로 쭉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 뒤 조수석은 아주 다리를 쭉 펴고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브이아이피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조구다 열 및 디아이에스 있습니다. 네, 앞 조수석을 최대한 당겼을 때 네, 이만큼 공간이 납니다. 네, 웬만해서 다리를 아주 쭉 펴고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 뒷좌석을 어, 최대한 눕혀버리면은 네, 거의 어, 눕다시피 자다시피 갈 수가 있겠죠. 네. 어, 웬만하면 이 컴포트 시트도 있는 옵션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기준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돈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